네, 안녕하세요. 이근창입니다. 케이크가임들 추석 인사를 여러분께 드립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3년 동안 굉장히 고생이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고통을 겪었지만 또 잘 이겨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3년 만에 추석에 가족들도 만나고 친척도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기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태풍으로 인해서 이제 며칠 전에 태풍이 오는 바람에 굉장히 많은 피해와 또 희생이 있었습니다. 또 그분들도 계셔서 참 무거운 이제 추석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번 추석 정말 가을의 기쁨을 만끽하면서 한가위가 되시기를 또 바라고, 가족들과 또 친척들과 함께 따뜻한 사랑과 또 웃음이 넘쳐나는 한가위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보름달의 밝은 기운이 모든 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또 기원합니다. 하다 많고 환하고 밝은 품은 보름달처럼 마음이 넉넉한 추석을 또 보내시기를 또한 기원하겠습니다. 요즘에 이제 가을이 돼가기 때문에 일교차가 이제 많이 차이가 많이 나는데, 가을철에 또 건강 잘 챙기시고요. 추석이라고 술 같은 거 많이 드시지 마시고, 또 많이 음식도 맛있다고 많이 드시지 마시고요. 적당히 또 이렇게 드시고, 또 가족들과 또 데코레이션도 하고 여러 가지 하면서 정말 사랑과 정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추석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가을을 노래하는 풀숲이 불풀내는 들꽃 향기에 취한 쉼없는 가을노래를 들려주길 합니다. 고향이 더욱 그리워지는 한가위이기도 합니다. 저한테는. 아무튼 이번 추석만큼은 코로나 걱정 없이 행복한 그런 추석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추석 연휴 건강하시고 즐겁고 행복한 그런 추석 연휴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항상 유튜브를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구독 누르시는 분들께 대단히 감사를 드립니다. 추석 연휴 잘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